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드라실의 시련 68시즌 공략입니다. 저번주에 2차원의 화랑이 열렸잖아요. 열렸는데 난이도가 상당합니다. 난이도가 상당하고 일단은 뭐 한 대 맞으면 전 죽는 것도 있더라고요. 예, 한 대 맞으면 죽는 것도 있고 피통도 너무 많고 자동 매칭으로 해서는 안 되는 컨텐츠더라고. 그 와중에 보상도 솔직히 좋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뭐 다만 너무 많이 주면은 아무래도 깬 사람과 못 깬 사람의 격차가 더 벌어지니까 일부러 이렇게 엄청난 보상을 넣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일단은 정복자에서, 역시나 정복자에서 5단계를 클리어했어요. 난이도가 굉장히 상당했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정말 하이 스펙인 분들이 깨게끔 만든 컨텐츠다 보니까 스펙이 낮은 분들은 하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게 나의 생각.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이번 주 아드라실의 시련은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했던 게 또 나온 거라고 보셔도 돼요. 이번에 신화템이 나왔는데 내가 진짜 개멍청했던 게 많이는 아닌데 제가 지금 다이아가 소울링커 때문에 다이아가 없어요. 그래갖고 한 개밖에 못 올렸는데 내가 모르고 이 상태에서 옵션 변환으로 한 600개 날렸어. 왜 세트 옵션 신화가 안 나오지? 이번에는 세트가 늘었는데 확률이 낮아졌네. 이런 헛소리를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화템으로 다 올린 상태라면은 더욱더 난이도가 쉬울 겁니다. 아직 난이도가 올라가지 않았어요. 참고하시고 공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개인전 쉬움입니다. 시작하자마자 5시에 카리우스 있어요. 그 카리우스를 잡으시면 됩니다. 예, 저거 다 무시하고 그냥 카리우스를 잡아주세요. 소울링커 궁 써주시고요. 열심히 딜하시면 됩니다. 아주 이지한 스테이지거든요. 신나게 카리우스를 치시면 돼요. 이렇다 할 패턴도 없습니다. 그냥 저 파란 장판 무시하세요. 그렇게 해서 카리우스 잡으면은 깔끔하게 클리어. 다음은 개인전 어려움입니다. 일단 방어형 꺼내주시고요. 1시 방향에 골렘 나옵니다. 그 1시 방향에 골렘을 때려주세요. 1시 방향에 골렘을 때려주시고 소울링크 궁극기 써주고 그냥 폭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얘를 잡으면 아까 전에 봤던 카리우스가 동일하게 나와요. 근데 이 카리우스가 아까 전에는 파란 장판이 역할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있습니다. 근데 스턴이 아니에요. 스턴이 아니라 결박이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시고 때리시면 됩니다. 데미지가 세다던가 그런 것도 일절 없어요. 난이도가 정말 쉬운 상태라서 여러분들이 뭐 데미지에 맞아 죽는다든가 그런 경우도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이번 주는 쉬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카리우스를 잡으시면은 깔끔하게 클리어가 됩니다. 다음은 2인 쉬움입니다. 2인 쉬움은 바로 방어형 꺼내 주시고요. 3시 방향에 거미 나옵니다. 그 거미를 잡는데 이 거미가 피가 반이 깎이면은 그 쉴드가 쳐져요. 이거 전에 했던 거거든요. 쉴드가 쳐지면은 새끼 거미가 중앙에 나옵니다. 지원형의 새끼 거미를 전부 다 잡아야지 이 쉴드가 벗겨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거미를 잡아야 돼요. 퍼져가지고 저 새끼 거미를 잡으면 됩니다. 타겟팅 풀어주셔야 돼요. 지금의 저처럼 타겟팅 때문에 이동되는 경우 없게 조심해 주세요. 그리고 저 거미가 까는 저 장판이 이속을 굉장히 많이 느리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귀찮을 수 있어요. 그래서 다 잡으면 저 쉴드가 꺼지는데 저 쉴드가 꺼진 상태에서 변이한 거미인간을 다시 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클리어. 다음은 어려움 2인입니다. 어려움 2인은 여러분들이 지원형을 먼저 꺼내주시고요. 12시에 공격형 하나, 지원형 하나가 나와요. 지원형을 먼저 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마리로 갈리는데 저 DR2가 또 딴 데로 가요. 그냥 멍청하게 또 딴 데 가는데 DR2 먼저 건드려서 때려주시면 됩니다. 피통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약해요. 이렇게 잡아주고 나서 방어형을 꺼내고 3시에 있는 거미인간을 다시 때려주시면 됩니다. 이 거미인간도 어려움에서 50%를 깎아야지 그 쉴드를 켜요. 그리고 그 아까 전에 말 안 했는데 그 중앙에 있는 지원 거미가 시간이 지나면은 공격형 거미로 바뀌어요. 그렇게 되면은 피통이 좀 늘어나는데 그거를 참고하고 빠른 시간 내에 저 거미들을 정리를 해줘야 된다 라는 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꿔서 잡아주고, 저희 보면은 12시 아까 한 마리 지나갔잖아요. 그 12시 잡으러 가는 건데 어우 이동속도 느린 거 봐. 네, 이렇게 거대 변종 거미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 거대 변종 거미도 피통이 늘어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잡기 불편할 수 있다. 근데 뭐 그렇게 피가 많진 않기 때문에 패스. 이렇게 변이한 거미인간 다시 딜 해주시면 됩니다. 다행히도 뭐 한 번 더 쉴드를 꺼낸다든가 그런 거는 없어요. 그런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편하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깔끔하게 클리어.
다음은 쉬움 3인입니다. 여러분들이 쉬움 3인에서 알아야 될 거는 오른쪽에 공격형 하나, 지원형 하나가 나와요. 그래갖고 공격형으로 잡다가 지원형으로 바꾸던가, 지원형으로 잡다가 공격형으로 바꾸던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는 게 좋은데, 근데 저는 공격형을 추천하는 게 공격형 소울링커가 아무래도 데미지가 세다 보기 때문에, 소울링커 궁극기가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퍼지기도 해요. 이렇게 안 퍼지게끔 조심해 주시고, 저 구슬 같은 거 있잖아. 이 구슬을 맞으면 마법 공격력 감소, 물리 공격력 감소 이런 디버프가 있어요. 디버프 걸리게 되면은 클리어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피할 수 있으면 피해줘라. 되게 많이 떨군다 라는 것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정량 피해가 깎이면은 지원용으로 바꿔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중앙에 보면은 오브젝트 하나 있어요. 무슨 회전빔이라고 있는데 그거 그냥 무시하시고 딜하셔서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클리어. 다음은 3인 어려움입니다. 3인 어려움 시작하자마자 방어형 꺼내주시고요. 3시로 가시면 됩니다. 그럼 분노한 아르고스의 영혼이 있는데 그렇게 막 별거 없어요. 그냥 소울링커 궁극기 쓰고 빠르게 딜하시면 됩니다. 피통이 좀 높긴 해요. 예, 피통이 오늘 본 애들 중에서 꽤 높은 편에 속한다. 그렇게 해서 아르고스의 영혼을 잡으면은 아까 전과 동일하게 두 마리가 그 자리에 소환이 됩니다. 공격형 꺼내고 딜 꾹꾹 눌러주세요. 피할 거 피해주시고 몬스터 겹치게 해주시고, 여기에서는 기절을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피할 수 있으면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피하는 게 당연히 쉽지 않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일정량 깎이면 이렇게 지원형으로 바꿔주시고, 장판이라고 기절인 것도 아니야. 일직선으로 쏘는 것도 기절이고 기절이 여러 개 섞여 있습니다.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뭐 난이도가 어렵지 않죠. 일단 이렇게 오늘 아드라실의 시련 68시즌 공략을 해봤고요. 난이도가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지만 아마 거미 스테이지, 그러니까 2단계에서는 속도 차이가 좀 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점만 생각하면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어려운 스테이지는 없을 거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 봐요. 안녕.